오늘 이제 산나비 2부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앵보가 휴방한다길래 그래? 그러면 준장님 해줘 이렇게 좀 쪼르긴 했는데 안 해줄 것 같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쫄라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저 쉬는 날이라고요!
아예 쉬는 날이니까 해줘야지.
뭐 해주실 거예요?
훈수 환영.
아, 훈수를 환영한다고? 그거 좀 재밌겠는데? 오케이, 훈수할게요, 그럼 저 지금.
훈수. 오케이!
합법 훈수라서 이걸 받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산나비 2부를 진행을 할 건데 제가 어제 더빙을 하다가 도저히 제가 아무리 멋있게 해도 미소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중년 남성 배우로 앵보님을 좀 섭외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보자고. 휴! 그래도 비상 착륙 시스템은 살아있었네요. 제 덕에 살았죠?
금마리, 아직도 장난하고 싶은 마음이 남았나?
글쎄요, 나는 헉!
금마리, 무슨 일 있나? 갑자기 왜 그러나?
왜 그러냐고요? 몰라서 물어요! 여기 아니에요. 그냥 멀미가 좀. 여기가 마고 본사예요. 여기 어딘가 산나비가 있을 거예요. 흩어져서 찾아봐요.
금마리.
죄송해요. 잠깐 저 혼자 있고 싶어요. 동기화 재시도. 동기화 실패. 경고. 비정상 활성화된 프로젝트가 1기 존재합니다. 동기화 상태 불량. 수동 종료가 필요합니다. 종료하시겠습니까? 승인되었습니다.
어?
SOS를 종료합니다. 뭐야? 헉!
이게 대체 무슨... 금마리, 괜찮나? 이 시체들 보이지? 갑자기 시체가 생겨났다.
아, 이거요? 보여요? 필터가 꺼졌나 보네. 뭐 했어요?
필터? 그게 무슨 뜻이지? 설명해.
아저씨, 궁금한 게 고작 그거예요? 필터? 이제 와서?
무슨 의미지?
산나비의 위치를 찾았어요. 이 건물 지하에 있다고요. 아저씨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산나비. 아저씨한테 중요한 건 그거 아니었어요? 어, 뭐야, 누구세요?
송소령? 자네가 어떻게 여기...
오랜만입니다. 아가씨, 왜 왔어요? 그건 내가 묻고 싶습니다. 아가씨가 이 도시에 왜 있는 건가? 내가 어디에 있던 내 맘이죠. 언니야말로 여기는 어떻게 찾았어요? 여기 올 이유가 달리 뭐가 있겠습니까? 아가씨 데리러 왔습니다.
자, 잠깐 멈춰봐. 송소령.
<gasps> 감히 누구 몸에 손을 대? 마침 잘 됐다. 여기서 끝장을 멈춰요. 그 아저씨 보내줘요. 아저씨? 방금 아저씨라고 하셨습니까? 지금 무슨 연극 중이십니까? 그냥 내 말대로 해요. 억지 부려도 안 통합니다. 지금 분위기 엄청 심각합니다. 나도 심각해요. 그닥 총으로 뭘 어쩌시게? 보내줘요. 그 아저씨는 가야 해요. 지하로.
그 머리.
내 눈에 다신 띄지 마라. 도착했다. 일어나세요. 헉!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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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 어머, 딸이다. 딸내미. 어머, 뭐예요? 자, 꽃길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헉! 아, 얘를 상대해야 되는구나. 어, 왔어? 그래, 어쩐지 곱게 꺼질 것 같진 않더라고. 대령님, 임무 마무리하고 복귀하겠습니다.
송소령, 정말 나를 못 알아보겠나?
뭐라는 거야? 아까부터 시끄럽게. 할 말 있으면 알아듣게 하랬지. 뭐라는지 한마디도 못 알아먹겠네. 듣고 있어, 깡통아. 너 내 말은 알아듣냐? 몇 번 아가씨를 구해준 거 알아. 그건 정말 고맙게 생각한다. 진심이야. 하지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야. 널 못 본 척할 순 없다. 갑자기 육탄전을.
어우, 6탄전.
어이구. 어이구. 어! 눌러. 어. 어!
다 끝났다. 얌전히 있어.
진짜, 진짜, 진짜! 네가 지금 누굴 흉내내는지 알기나 해? 누구세요? 누가 말하는 거야?
누구지? 백태령. 퇴각 명령이 내려왔다. 폭발이 머지않았다는 기술부의 판단이다. 리미터를 풀었군. 고전했나?
시간 문제였습니다.
생긴 건 흔해 빠진 안드로이드로 보이는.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로봇 사슬팔을 쓰는 것처럼 싸운다. 싸우는 방식이 준장님과 완전 똑같습니다.
음성에 암호화 필터가 걸려. 풀어.
해제 완료했습니다. 야, 뭐라도 말해.
의금부 17호실 특수임무수행대 100호 대령 송이선 소령.
오, 소름 돋아.
송소령, 수송기에 신문한다. 기절시켜.
<gasps>
이 폭탄 테러의 희생자는 누구지? 프로젝트의 아내입니다. 프로젝트의 딸이 정신적 버팀목이 되는 모양이. 테러로 죽은 대상을 딸로 바꾸는 거야. 그것만큼 눈먼 복수기가 세상에 또 없자는가. 그 말이. 그렇군. 그랬던 거였어. 우린 울지 않은 부엉이, 발자국 없는 밤이다. 내가 죽은 지 몇 년이 지났지? 10년입니다. 현재 상황은 곧 이 도시의 중앙 핵발전소가 폭발합니다. 주적이 마고시 상공에 와 있습니다. 그것을 사용할 겁니다.
소름 돋아.
저게 작동하기까지 얼마나 남았나? 시간이 많지 않을 겁니다. 마리 위치는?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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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둘이 지금 대체 무슨 말 하시는 겁니까? 정신 나갔습니까? 준장님이 10년 만에 돌아오셨습니다. 근데 저 도시로 내려보낸단 말씀이십니까? 곧 도시가 통째로 사라질 겁니다. 문자 그대로! 돌아오자마자 하는 게 죽으러 가는 겁니까?
난 오래전에 약속을 했다. 내 딸 마리와 해치 열어.
부엉부엉.
준장님.
그거. 와!
글쎄, 말이 나. 전원 차렷! 좀 더 자네들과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으련만 내게 주어진 시간 잘 만나서 반가웠다. 마리를 잘 부탁. 금준장님께 경례!
왔어요? 너무 늦었잖아요. 목적대로 움직이지 않는 로봇이라니 완전 불량품이야, 불량품. 산나비는 이 발전소였나? 정확히는 이 도시의 자폭을 정지시키는 것까지가 제가 설정한 산나비죠. 죄 없는 도시 사람들 죽게 놔둘 순 없잖아요. 이제 정말로 남은 시간이 없어요. 제가 직접 안으로 들어가서 노심을 해체해야 해요. 지금 우리 도시 머리에 떠있는 조정도 원자로가 멈추면 도시를 가만 놔둘 거예요. 그 모자 뭐야? 대령 삼촌 만나고 왔어요? 말이 내 이름 함부로 부르지 마! 갑자기 급발진. 착각하지 마요. 당신은 내 아빠가 아니야. 인간 흉내내는 깡통, 변기로 개조된 아빠의 모조품이지. 이런 말할 자격 나한테 없는 거 알지만 난 아저씨가 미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내 눈앞에서 사라져요. 왜 그렇게 말해?
아빠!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번엔 아빠 괜찮지 않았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빠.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 끝까지 연주하면 뭐해? 중간에 완전 많이 틀리는 걸. 음정도 완전 이상했고. 그리고 박자도.
그럼 맞게 연주한 게 하나도 없는 뜻인데?
바로 그거야!
아, 이게 그 하모니카 그거였구나. 마리아, 미안하구나. 가끔 엄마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질 때가 있구나.
엄마 보고 싶지? 나도 엄마 보고 싶다.
나 더빙 못해.
엄마는 내가 슬퍼할 때마다 그 노래를 들려줬어. 있잖아, 아빠. 나 아빠랑 놀 때 정말로 좋아. 부끄러워하면서도 나랑 열심히 맞춰준 아빠가 너무 좋아. 나 정말로 아빠와 함께했던 시간 하나하나가 너무 행복했거든. 그러니까 아빠, 미안하다는 말 안 해도 돼. 아빠는 언제나 나한테 최고의 아빠인걸. 아빠, 나랑 한 가지 약속해줄 수 있어?
무슨 약속?
우리 함께 모험을 하다가 내가 슬퍼지는 날이 오면 아빠가 나한테 하모니카를 연주해줄래? 이 노래를, 산나비를 말이야. 내가 산나비 다시 들려줄 테니까 잘 듣고 많이 연습해야 돼.
아, 산나비가 노래 이름이구나. 이번엔 아빠 연주 괜찮았지?
어! 진짜 아빠 맞죠?
우리 딸 많이 힘들었지?
나 사실 많이 많이 힘들었어. 정말로 많이. 몇 년이 지나도 아빠가 죽었다는 게 도저히 실감이 안 나서 목 놓아 부르면 어디선가 아빠가 대답할 것 같아서 그래서 매일 밤마다 잠에 드는 게 무서웠어. 혹시라도 아빠 꿈을 꿀까봐. 꿈을 꿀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꿈속에서의 아빠 모습은 점점 희미해져 가는데 아빠가 없다는 현실은 갈수록 선명해져. 난 그게 정말 무서웠어. 언젠가 아빠의 모습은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나한테 남은 건 이런 현실일 뿐일까봐.
그냥 나랑 같이 떠나면 안 돼? 내가 아빠를 고쳐볼게요. 나는 이제 더 이상 아빠 없는 세상에서 살아갈 자신이 없어요. 모두에게나 끝이 공평하게 찾아오는 법이라면 끝까지 가는 건 중요한 게 아니란다. 정말로 중요한 건 어떻게 끝으로 가는가. 어디 가는 거야, 아빠? 내가 이 모든 일의 시작이었으니. 싫어! 죽을 거면 나랑 같이 가! 날 기억해주렴. 이렇게 멋지게 자라줘서 고맙다. 나의 대장님. 아빠! 이럴 수가. 나 눈앞이 안 보여. 어떡해. 어떡해. 나 진짜 너무 슬프다, 이거. 말이 더빙하는데 나 진짜 숨을 헐떡이게 되는 거야. 나 울면서 더빙했어. <laughs> 그래서 개같이 더빙하면서 와, 진짜. 아.